아빠 이 위에 좀 잡아주세요. 이렇게 짚고
세상은 눈으로 직접 봐야죠. 책이나 지도로 이 넓은 세상을 어떻게 전부 다 볼 수 있겠어요?
잠깐만. 5cm? 5cm 큰 것 같던데?
두려워하지 말고 모험을 떠나는 거예요.
5cm 됐다. 아빠 나와주세요.
지금은 키가 얼마나 됐어요?
5cm.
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얼마나 했어요? 크기가.
이 정도요.
공항에 밥 많이 먹고 고기 많이 먹으니까 키 많이 컸죠?
네. 근데 아빠 이거 잘 봐요. 이렇게 돼요. 약간 신기해지요.
응.
약간 이렇게 이야! 됐다.
왕국의 왕자, 지금은 신비의 동굴에 있던 요술 양탄자를 가졌지. 랜턴은 대체 당신이 오해한 거야.
써야지.
잘 가.
빠빠이 하고 아빠한테.
바이바이.
안녕. 아빠를 보고 해야죠.
보고 나면은 주인공보다는.